안녕하세요, 윤프로입니다. 요즘 코인 시장 하루는 급등하고 바로 다음날 급락하면서 정말 혼란스러우시죠? 그런데 그 수많은 코인들 사이에서 한국 투자자와 글로벌 금융기관이 동시에 주목하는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엑스알피 리플입니다. 왜 리플일까요? 리플은 국경 간 송금 인프라를 목표로 탄생했고 실제 금융권 파트너십을 통해 실사용 네트워크를 넓혀왔습니다. 여기에 에스이씨 소송이 끝나면서 최대 불확실성이 제거됐고 규제가 명확해질수록 기관의 채택은 더 쉬워집니다. 최근 흐름에서 보이는 수급 강화와 기술적 패턴 재정비 역시 상승 동력으로 해석할 수 있죠. 하지만 오늘의 핵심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갑니다. 리플의 모멘텀을 가장 먼저 그리고 더 크게 흡수할 수혜 코인이 존재합니다. 저는 이 코인을 리플 연동 수혜주로 보고 있으며 자금 순환이 시작될 때 상대 초과 수익을 노릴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리플 상승 삼 대 요인, 불확실성 해소, 실사용 네트워크, 강화된 수급과 차트 구조를 짚어드리고 이어서 그 모멘텀을 더 크게 증폭시킬 수혜 코인을 공개하면서 구간별 진입, 분할, 리스크 관리 전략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하시면 리플의 힘을 등에 업고 더 높게 날아갈 코인을 명확하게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본격적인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지갑에 엑스알피 몇 개나 들어있나요? 일만 개? 십만 개? 아니면 그 이상일 수도 있겠죠? 사실 정확한 개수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그 엑스알피가 정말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걸 모른다는 겁니다. 아니, 알고는 있는데 믿지를 않는 게 더 큰 문제인데요. 또 어디서 들은 얘기겠지. 맨날 오른다고만 하지 대체 언제 오르는데? 이런 생각들을 하시면서 말이죠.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내용을 보시면 왜 전세계 금융 전문가들이 엑스알피를 두고 왜 게임 체인저라고 부르는지 확실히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요즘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려면 오천 원은 줘야 하잖아요. 엑스알피가 지금 삼천 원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어찌 보면 아메리카노보다 싼 거예요. 근데 이 아메리카노보다 싼 코인이 왜 전 세계를 뒤흔들 수 있느냐? 그 이유는 바로 엑스알피가 단순한 투기용 코인이 아니라 진짜 세상을 바꿔줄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해외여행 가서 돈을 송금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은행 가서 미국에 백만 원을 보내달라고 하면 수수료 이삼만 원 떼고 시간 이삼 일 걸리고 중간에 은행 몇 번 거치면서 또 수수료가 빠지고 너무 번거롭고 비싸죠. 근데 엑스알피를 쓰면 이 모든 게 전부 몇 초 만에 거의 공짜로 끝납니다. 마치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내는 것처럼 말이죠. 여기까지 듣고 뭐 그런 코인들 많잖아 하실 수 있겠죠. 맞아요. 빠르고 싸게 송금되는 코인들 이미 많습니다. 하지만 엑스알피가 다른 점은 바로 이겁니다. 진짜 은행들이, 정부들이, 기업들이 이미 엑스알피를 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최근에 나스닥에 상장된 비보파워라는 회사가 엑스알피를 무려 일억 달러, 우리 돈으로 천삼백억 원어치를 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런 회사가 비보파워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큰 기업들이 줄줄이 엑스알피를 사들이고 있습니다. 마치 십 년 전 아무 관심도 없던 강남의 땅을 몇몇 똑똑한 사람들이 미리 사둔 것처럼 말이죠. 그럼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 답은 바로 이천이십오 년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엑스알피에 있어 아주 특별한 해가 될 예정입니다. 무려 사 년 동안 이어져 온 미국 에스이씨와의 법정 싸움이 드디어 끝날 예정이거든요. 여러분, 사 년이라는 시간이 얼마나 긴 줄 아시죠? 그동안 엑스알피는 마치 발목에 족쇄를 차고 달린 것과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족쇄가 풀린다는 거예요. 그럼 뭐가 달라지느냐? 가장 큰 변화는 이티에프의 출시입니다. 이티에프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티에프는 쉽게 말해 코인 펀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주식 계좌에 삼성전자를 사듯이 앞으로 주식 계좌로 엑스알피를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게 뭐가 그렇게 대단한 일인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작년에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나왔을 때 가격이 어떻게 변했는지 기억나시나요? 육천만 원대에서 일억 원대까지 올라갔잖아요. 근데 엑스알피 이티에프는 비트코인 이티에프보다 더 큰 파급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왜냐? 엑스알피는 비트코인과는 달리 실제로 쓰이는 용도가 명확하니까요. 제이피 모건의 분석에 따르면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승인되면 첫 해만 팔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십조 이상이 엑스알피로 흘러들어올 것이라고 예상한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 엑스알피 가격이 왜 이렇게 낮게 머물러 있을까요? 사 년 동안 법정 싸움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지쳐서 팔아버렸기 때문이죠. 하지만 똑똑한 돈, 즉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월스트리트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엑스알피를 사고 있고 나스닥 상장 기업들도 엑스알피를 자산으로 들고 가기 시작했어요. 그럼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겠죠? 기업들은 왜 삼천 원짜리 엑스알피를 살까? 답은 간단합니다. 자산운용사 또 기업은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보다 훨씬 많은 정보를 갖고 있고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미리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웰스파고라는 미국 대형 은행 연구원이 최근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엑스알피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오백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 오백 달러면 우리 돈으로 육십오만 원이에요. 지금 삼천 원대에서 육십오만 원? 이백 배가 넘는 수익입니다. 그런 게 가능해? 라고 의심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과거 사례를 보면 그리 불가능한 일은 아닙니다. 비트코인도 이천구 년에 거의 공짜였죠. 피자 두 판에 일만 비트코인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 하나가 일억이 넘습니다. 엑스알피도 비슷한 잠재력을 갖고 있어요. 아니, 어떤 면에선 비트코인보다 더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 비트코인은 투자 목적이 전부였지만 엑스알피는 실제로 전 세계 금융 시스템에서 사용되고 있으니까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한 건 이거겠죠. 언제쯤 이런 일들이 실제로 일어날까? 제가 보기엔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 상반기 사이에 큰 변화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내년 초에는 법정 싸움이 완전히 끝날 예정이거든요. 만약 엑스알피가 정말 오백 달러, 즉 육십오만 원까지 올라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백만 원어치 약 삼백삼십 개를 샀다고 하면 미래에는 이억이 넘는 돈이 되는 거예요. 천만 원어치 약 삼천삼백 개라면 이십억이 넘는 돈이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무작정 많이 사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엑스알피 투자할 때는 주의할 점도 있어요. 첫 번째, 변동성입니다. 엑스알피는 주식보다 훨씬 변동성이 큽니다. 하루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그렇게 움직이는 건 그냥 평범한 일이에요. 그래서 단기간 움직임에 휘둘리면 안 됩니다. 두 번째, 가짜뉴스나 과장된 정보에 속지 마세요. 엑스알피 내일 열 배 오른다. 이런 건 대부분 가짜입니다. 진짜 정보는 조용히 퍼지고 가짜는 요란하게 퍼져요. 세 번째, 포모. 즉 놓칠까봐 하는 두려움에 휩쓸리지 마세요. 항상 냉정하게 판단하고 투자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엑스알피의 장기적 전망은 정말 밝죠. 왜냐면 전 세계가 디지털 화폐 시대로 넘어가고 있으니까요. 각국 정부들이 씨비디씨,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화를 만들고 있고 이 과정에서 엑스알피의 기술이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엑스알피가 이 년 안에 오백 달러가 가는 건 정말 낙관적인 시나리오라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이 년을 본다고 해도 세계의 경제 상황에 따라 오 년, 십 년 더 걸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럼 뭐냐, 계속 들고 있으라는 거냐 팔라는 거냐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은 엑스알피 보유는 단기가 아닌 장기 투자로 봐야 한다는 것. 지금 리플같이 송금, 씨비디씨, 세계 중앙은행에서 이미 검토 중인 많은 전문가들이 단기적으로 오백 배 이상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 바로 이걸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리플은 정말 좋은 코인인 건 맞지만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시바이누 같은 이미 알려진 코인들은 이제 우리 인생을 바꿔줄 만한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없다는 겁니다. 이미 시가총액이 너무 높아져 버렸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거죠. 몇십억, 몇백억 벌었다는 분들의 공통점은 모두 리플, 시바이누, 도지코인 등 초기 투자자였다는 거죠.
우리 같은 서민 투자자들 중 코인에 투자해 몇십억, 몇백억 벌었다는 사람들은 공통점이 전부 리플, 시바이누, 도지코인 등 유명한 코인의 초기 투자자였습니다. 그래서 정말 큰 돈을 벌고 싶다면 이미 알려진 과거의 영광의 코인 말고 국내에 알려지지 않은 신규 코인을 잡아야 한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코인은 기관, 자산운용사, 기업들이 조용히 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빠르면 한 달, 길어도 올해 안에 오천 퍼센트 상승이 예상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코인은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께 어떤 금전적 요구도 없이 공유해 드릴 거고요. 그동안 의심이 많아서 신청 안 하신 분들 다 신청하셔서 진짜 받나 못 받나 이번에 꼭 확인해 보세요. 지금 차트 화면을 보시면 종목명은 모자이크 되어서 안 보이실 텐데요. 이렇게 좀 크게 상승 확률이 높다 예측되는 종목들은 공개 영상에선 공유해드리지 않는데요. 요즘 시장이 좀 올라오다 보면서 제 영상을 그대로 복사해 유료방으로 끌어들이는 업체들도 많고요. 오픈 채팅방 사기꾼들이 종목을 알려준다며 여러분들 상대로 돈을 요구한다는 제보만 수백 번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 번호로 신청해주신 분들께만 개인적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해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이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기에 문자 보내주시면 광고업자 분류되어 있는지 스팸 차단 여부 확인 후 종목부터 거래소까지 전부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오오일칠 육팔칠사, 공일공 오오일칠 육팔칠사. 문자 내용은 간단하게 오늘이라고 보내주시면 완료가 되시고요. 문자 주시면 순차적으로 답변드리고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비트코인은 엄청난 가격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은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게 답은 아닙니다. 당장 하루 밥값, 커피값 정도 아껴서 투자해도 큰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바로 제 채널 영상 안에 존재합니다. 물린 코인 탈출할 때까지 들고 가더라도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를 계속 흘려보내는 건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